아, 충북 충주시에서 개최되는 제십삼 회 이천십팔 충주세계소방관경기대회 아, 육상 종목 여러분과 지금부터 함께 하겠습니다. 자, 이 육상 경기 이제 구월 십오일하고 십육일 이틀간 펼쳐지고요. 충주 종합운동장에서 펼쳐집니다. 아, 충청북도 육상경기연맹에서 수고해주고 계시고요. 자, 이 백 미터, 이백 미터 그리고 계주를 제외한 모든 그 트랙 경기는 타임 레이스로 치러집니다.
예, 이 타임 레이스 같은 경우에는 같이 레이스를 펼치지 않더라도 어, 다음 결승 일 조, 이 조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요.
예.
이런 경우 그 기록이 가장 좋은 선수를 어, 그 순위를 매기는 그런 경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자, 첫 경기는 이제 남자 오픈 경기 엠 십팔 경기 출발했습니다. 자, 지금 마지막 레인.
예, 오레인 선수가 되겠습니다.
예.
오레인 선수, 러시아 선수인데요.
아, 오레인 선수 빠르죠?
상당히 예, 빠릅니다.
자, 오레인 선수, 오레인 선수 앞서 나가면서 자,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예, 예, 십일 초 삼삼이 일단 찍히는데요.
어, 십일 초 삼삼.
어, 두 명의 최고 기록이 어, 결승 경기에 어, 올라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아, 백 미터 남자 오픈 예선 아, 두 번째 경기 출발했습니다.
네, 출발했습니다. 예, 역시 러시아 선수가 상당히 앞으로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안쪽에 삼 레인 선수, 어, 러시아 선수, 같이 러시아 선수들이 상당히 강세를 보이고 있네요.
예.
네, 예,
자, 십일 초 사육. 삼 위는 이란의 아마드 선수가 차지를 했습니다.
네네.
그리고 사 위가 인도의 어, 요게시 선수, 남호연 선수가 이제, 어, 오 위에 그쳤고요. 자, 남자 백 미터 어, 시니어 A조, 시니어 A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저기 보시면 이제 심판이 이제 그 선을 밟지 말라고 하는데요. 저 선이 오 센티미터입니다.
네. 네.
그래서 오 센티미터도 백 미터 구간의 거리에 들어가는 그런 선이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 결승선은 백 미터 구간에 안 들어갑니다.
예. 출발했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자, 지금 인도 선수 빠르죠?
네네. 상당히 보폭을 넓면서 그 뛰고 있습니다. 아까 러시아 선수, 예.
자, 역시 페드롭 선수 지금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자, 뒤쪽에 지금 프란시스 선수는 많이 저, 어, 처져 있고요. 자, 결승선을 먼저 통과했습니다.
네.
자, 일 위는 러시아의 페도로프 선수, 그리고 이 위가 이란의 미르 호세이니 선수, 어, 삼 위가 아, 아시빈 사닐 선수가 삼 위로 들어왔습니다. 사 위는 싱가포르의 아, 프란시스 선수가 사 위를 기록했습니다. 자, 남자 시니어 A 이 조의 모습입니다.
아, 여기도 지금 칠 레인에 이제 한국 선수가 이제 추가로 그 들어와 있, 이, 아, 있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예. 자, 선수들이 지금 어, 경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이거 제자리 단계죠.
예.
예.
자, 이때가 가장 긴장될 것 같아요.
예, 출발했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아, 러시아의 아, 안토넨코 선수 빠릅니다.
아, 예, 안토네코 발레리, 예, 예.
앞쪽으로 치고 나가고 있고, 아, 뒤쪽에 싱가포르의 어, 모하메드 선수도 상당히 빠르게 뛰고 있습니다.
네네. 아, 그렇습니다.
자, 도착했습니다. 십일 초 칠십삼의 기록입니다. 일 위가 어, 러시아의 안토넨코 선수, 그리고 이 위가 싱가포르의 모드 아잘란 선수, 그리고 삼 위가 장지훈 선수 대한민국, 그리고 어, 사 위가 한국의 전인철 선수가 사 위를 기록했습니다. 자, 홍콩 선수와 그리고 어, 우리나라 선수의 대결입니다. 출발했습니다.
네, 하유미 선수, 어, 홍콩 선수 상당히 좋은 기량을 보이고 있거든요.
아, 지금 하윤미가 압도적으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예. 그 전에 경, 예, 상당히 그 좋은 그런 레이스를 펼치고 있습니다.
아, 쭉쭉 치고 나가는데요. 자, 하윤미 선수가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십오 초 일사의 기록으로 들어왔습니다. 네. 자, 한국의 하윤미 선수가 이제 일 위로 금메달, 그리고 홍콩의 찬 제시카 선수가 이 위로 이제 은메달이 되겠습니다.
네.
자, 이제 여자 선수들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결승 경기고요. 어, 시니어 B 그리고 마스터 에이 비, 어, 더블유 삼십오에서 사십오 경기입니다. 출발했습니다. 자, 지금 선수들이 레이스를 펼치고 있고요.
네. 예, 사 레인 선수와 팔 레인 선수가 앞으로 그 나오고 있는데요. 예.
자, 지금 홍콩 선수의 모습이 앞에 보이고 있고요. 자, 지금 한국 선수의 모습도 그 뒤를 이어서 이었습니다.
네, 십.
자, 지금 싱가포르의 아멜리아 선수가 십오 초 이칠로 어, 먼저 들어왔고요. 한국의 이채현, 그리고 한국의 류원교, 김진숙. 자, 남자 백 미터 어, 엠 삼십오 시니어 B 경기입니다. 출발했습니다.
네, 출발했습니다.
자, 지금
러시아의 세르게이 선수가 앞으로 나오는 모습이죠.
자, 러시아 선수가 지금 아주 힘있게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아, 다시 후반, 예, 예. 후반에는 그 노스코픽 선수가 이제 일 등으로 들어온,
지금 슬로바키아의 라디슬라브 선수가 일 위를 차지했군요. 십일 초 오일.
네.
그리고 이 위가 러시아의 그루체프 선수가 십일 초 육일의 기록으로 들어왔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아, 최종국 선수가 치고 나가고 있는데요.
아, 초반은 상당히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최종국 빠릅니다. 최종국, 최종국.
아, 네.
자, 지금
한국 선수가 지금 일 등으로 지금 들어오는 모습. 아, 후반에는 좀,
자, 여기서 아, 러시아 선수가 빨랐나요?
예, 아, 네, 후반부에 러시아 선수한테 어, 진 것으로 나왔네요.
러시아 선수가 일 위를 차지했네요. 일 위가 칼리닌 알렉세이 선수, 러시아 선수가 일 위, 그리고 한국의 최종국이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어, 홍콩의 탕충와이 선수는 나오지 않고 있고요.
네, 출발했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자, 지금 자, 지금 백십오 번 달고 있는 야신 선수가 상당히 빠르게 어, 뛰어가고 있고요.
터, 예, 터키의 야신 선수. 예. 아, 근데, 아, 한,
아, 한국 선수 김상엽 선수가 빨랐나요?
예, 예, 김상 선수가 십이 초 삼구로 어, 일 등으로 들어왔습니다.
일 위로 돌아왔군요. 예.
자, 그리고 임춘화, 손민경 선수가 각각 지금 삼 번 레인, 어, 오 번 레인, 칠 번 레인에 있고요.
예.
어, 홍콩의 아이린 선수가 사 번 레인, 그리고 홍콩의 어, 라이콰이 선수가 육 번 레인에 포진해 있습니다.
네, 이 경기는 홍콩의 아이레 선수,
아, 출발했습니다. 아, 지금 넘어졌습니다. 한 명 선수. 자, 지금 출발과 동시에 넘어졌고요. 자, 나머지 네 명 선수는 역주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넘어진 선수도 지금 다시 일어나서 경기를 끝까지 치르고 있습니다.
예, 한국의 손미경 선수가 일 등으로 들어오는 모습, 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어?
예.
네, 오십오 세 선수는 한 명이 출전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사 레인, 사 레인의 홍콩 선수는 오십오 세 선수에선, 어, 단독 레이스를 펼친 것으로, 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 자, 지금 방금 전 이 여자 오픈, 어, 백 미터 경기, 어, 더블유 십팔 경기에서, 어, 이 기록이 나왔었는데, 아, 거기서 이제, 어, 이 메달 수여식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육상 경기의 첫 번째 금메달, 아, 한국의 선수가, 아, 금메달을 차지했죠.
네, 한국의 하윤미 선수가 이제 금메달을 목에 거는 모습이고요. 네. 자, 남자 백 미터 엠 사십 남자 마스터 결승입니다.
나기현 선수 오늘 스타트 모습을 보니까 좀 준비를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예.
예, 스타트 좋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자, 나기현이 앞서 나가고 있, 있습니다만, 자, 뒤에 홍콩 선수도 바짝 따라붙고 있습니다. 아, 좀 차이가 나고 있는데요.
네, 나기현 선수 상당히 그 준비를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아니, 후반 좀,
아, 나기현 선수, 자, 마지막까지, 예, 들어왔습니다.
네, 후반,
십삼 초 사팔, 아, 사육인가요? 십삼 초 사육의 기록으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나기현 이제 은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십사 초 공구의 기록이군요.
네, 네.
그 세계 소방관 경기대회 이 년마다 치러지는 경기이기 때문에, 어, 이 년 전부터 계속해서 이 대회를 위해서, 바로 이 순간을 위해서 준비를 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직무랑 상당히 직결되어 있는 어떤 종목이기 때문에, 예, 가지고 몸을 상당히 준비한 것으로, 네, 출발했습니다.
네.
예, 역시, 예, 삼 레인 선수, 삼 레인 선수가 앞으로 그 나오고 있습니다.
자, 남자 백, 마스터 결승 경기 백 미터입니다.
삼 레인 선수 홍콩의, 어, 위프인 청 선수
자, 지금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십이 초 칠사의 기록입니다. 자, 기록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홍콩의 입류천 선수가 일 위, 그리고, 어, 핀란드의 주카 선수가 이 위, 삼, 한국의 손창희 선수가 삼 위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인도의 라젠데르 싱 선수가 사 위, 그리고 이병하 선수가, 어, 오 위를 차지했고요. 그리고 홍콩의 하우파싱 선수가 이제 육 위를 차지했습니다.
으로 갈 수가 있거든요. 자, 해서 출발했습니다.
네, 출발했습니다.
아, 뛰는 거 봤을 때는 앞에 일 조가 거의 일, 이 등을 거의 할 것 같습니다.
예.
예.
자, 지금 본인의 최고 기록을 향해서 역주하고 있습니다.
아, 네, 이대인 선수가 한번 리듬이 끊겼는데 그래도 일 등으로 들어왔네요.
자, 도착했습니다. 십오 초 칠칠의 기록으로, 어, 경기를 마쳤습니다.
예. 예.
자, 남자 백 미터, 어, 결승 경기 엠 오십 경기. 자, 홍콩 그리고 한국, 어, 남아공 이렇게, 어, 삼 국의, 어, 대결입니다.
예, 세계 국가가 나왔죠.
자, 긴장되는 순간인데요. 선수들 준비하고 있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자, 지금 홍콩 선수가 빠른데요.
네, 홍콩의 선수가 빠른데요.
브루스 선수의 모습인데요.
예.
뒤에 남아공 선수도 빠릅니다.
그렇죠. 네네, 그렇습니다.
아, 홍콩의 브루스 그리고 남아공의 자, 디노 선수의 어, 순서인데요.
디노 선수. 네네.
아, 홍콩의 브루스 선수가 먼저 들어왔습니다. 십삼 초 이공의 기록으로 일 위. 어, 홍콩의 어, 은썸 싱 선수가 일 위, 어, 십삼 초 일구, 그리고 이 위는 남아공의 디노 십삼 초 오오, 어, 삼 위가 한국의 서영수 선수가 십사 초 공칠의 기록으로 삼 위를 기록했습니다.
네.
자, 다시 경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남자 그랜드 마스터 결승 백 미터입니다.
네, 출발했습니다.
자, 출발했고 김우산 선수가 빠르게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어, 한국의 김우산 선수가 독보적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아, 한국 김우산 어, 칠 번 레인, 그리고 일 회
네. 이 레인의 알란 스미스 영국 선수. 그 다음.
자, 알란 스미스도 빠르고요.
예.
아, 지금 팔 번에 청캄파 선수도 빨랐습니다.
아, 팔 레인의 홍콩. 네네, 그렇습니다.
자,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십삼 초 육일의 기록인데요. 과연 아, 기록이 지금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아, 김우산 선수가 일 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엠 오십오 기록의 일 위를 어, 차지하면서 자, 매끄러운 대회 운영 돋보입니다.
예.
자, 출발했습니다.
어, 일 레인의 선수 상당히 그 빠른 모습 보이고 있고요.
자, 일레인 선수 상당히 지금 독보적으로 앞서가고 있는데요.
예.
자, 일레인 선수가 상당히 빨리 어,
예, 열심히 뛰, 열, 예.
지금 질주를 하고 있고요.
네, 십육 초 사구로 들어왔습니다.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어, 일 위에 이제 루 쿠억파이 선수가 홍콩의 십육 초 사팔이었고요. 이 위가 릉호일 선수가 십팔 초 일공, 그리고 추식위엔 선수가 십팔 초 일이를 기록했습니다. 네. 자, 지금 어, 방금 전에 치러졌던 여성부 경기에 지금 어, 시상식이 거행되고 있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자, 여성부 지금 어, 아주 밝은 모습의 표정인데요.